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이 성주간 월요일 미사입니다. 어떻습니까? 성주간을 시작하면서 미사가 재개될 줄 알았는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코로나 역병으로 힘겨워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느님의 자비하심을 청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자신을 잠시 되돌아봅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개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가 나약하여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시고 외아드님의 수난으로 다시 생기를 얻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오늘 제1독서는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나의 종이 있다. 그는 내가 붙들어 주느니 내가 선택하니 내 마음에 드는 이다. 내가 그에게 나의 영을 주었으니 그는 민족들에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외치지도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으며 그 소리가 거리에서 들리게 하지도 않으리라. 그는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리라. 그는 성실하게 공정을 펴리라. 그는 지치지 않고 기가 꺾이는 일 없이 마침내 세상에 공정을 세우리니 섬들도 그의 가르침을 고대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펼치신 분, 땅과 거기에서 자라는 온갖 것들을 펴신 분, 그곳에 사는 백성에게 목숨을, 그 위를 걸어다니는 사람들에게 숨을 넣어주신 분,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주님인 내가 의로움으로 너를 부르고 네 손을 붙잡아 주었다. 내가 너를 빚어 만들어 백성을 위한 계약이 되고 민족들의 빛이 되게 하였으니 보지 못하는 눈을 뜨게 하고 갇힌 이들을 감옥에서 어둠 속에 앉아있는 이들을 감방에서 풀어주기 위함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나 누구를 두려워하랴. 주님은 내 생명의 요새, 나 누구를 무서워하랴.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악인들이 달려들어 이 몸 삼키려 해도 나의 적, 나의 원수, 그들은 비틀거리다 쓰러지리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나를 거슬러 군대가 진을 쳐도 내 마음 두렵지 않으리라. 나를 거슬러 전쟁이 일어나도 그래도 나는 안심하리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저는 산이들의 땅에서 주님의 어지심을 보리라 믿나이다. 주님께 바라라. 힘내어 마음을 굳게 가져라. 주님께 바라라. 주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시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저희 임금님 경배하나이다. 당신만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나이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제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신 나자로가 살고 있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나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로서 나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돈을 가로채곤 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그냥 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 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많은 유다인들의 무리가 몰려왔다. 예수님만이 아니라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신 나자로도 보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수석 사제들은 나자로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나자로 때문에 많은 유다인들이 떨어져 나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1년 365일 또 52주간 가운데 어느 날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이번 한 주간을 성수를 성자를 붙여서 성주간으로 보내게 됩니다. 주님 부활을 목전에 두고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을 묵상하는 교회 전례주년 가운데 가장 경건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주간의 첫날로 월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대비되는 두 사람의 행동을 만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이번 성주간을 어떤 마음으로 임하고 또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를 헤아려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은 표징의 책이라고 불리는 전반부와 그리고 영광의 책이라고 불리는 후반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중 오늘 봉독된 요한복음은 전반부의 마지막인 12장의 첫 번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십니다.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의 입성을 준비하시기 위해 발걸음을 멈추신 것입니다. 사실 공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은 공생활 기간 동안 예루살렘을 한 번 가신 것으로 되어 있지만 요한복음에 의하면 세 번 가셨습니다. 생각해 보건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갈릴레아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고 다시 되돌아가실 때 옅은 숙식을 해결할 곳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베타니아의 나자로의 집이었습니다. 베타니아는 예루살렘에서 15스타디온쯤 약 3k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1절에 보듯이 나자로는 예수님의 친구였습니다. 지난 사순 오주일 복음에 의하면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자로를 예수님께서는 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그 나자로의 집에서 감사의 잔치를 받으신 것입니다. 나자로에게는 여동생인 마르타와 그리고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오빠를 죽음의 사슬에서 풀어주신 예수님이 너무나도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어떤 방식으로든 예수님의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에 대한 감사의 표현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기에 자신이 가진 것 중에 가장 소중하고 그리고 애지중지하던 그 나르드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발에 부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습니다. 당시 나르드 향유는 왕들이 사용하는 고급 향유였습니다. 보통 한두 방울 정도만 사용하는 것이 보통인데 마리아는 320g 정도, 곧 한 리트라라는 많은 양을 예수님께 봉헌하였습니다. 그런데 유독 유다 이스가리옷은 마리아의 이러한 행동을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300데나리온은 5,000명이 빵으로 배불리 먹을 수 있을 만큼 크나큰 금액이었습니다. 돈을 가로채곤 했던 도둑이었던 유다의 눈에는 물질만 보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의 수난과 고통과 죽음까지도 받아들이신 분이십니다. 오늘 제1독서의 주님의 종처럼 예수님은 부러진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보지 못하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어둠에 앉아있는 우리를 빛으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원한 생명의 삶인 부활의 삶을 이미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꺼이 나의 가장 소중한 것, 생명까지도 내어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유다의 차가운 머리가 아닌 마리아의 따뜻한 가슴을 가져야 합니다. 성주간을 시작하면서 주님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을 되새기고 주님의 수난과 고통과 그리고 죽음을 응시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오더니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으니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바치는 이 거룩한 제사를 자비로이 굽어보시어 저희를 의롭게 하시려고 마련하신 이 제사로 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수난과 영광스러운 부활의 날이 가까이 왔나이다. 옛 원수의 교만을 꺾어 승리한 구원의 성사를 새롭게 거행하는 축제가 다가왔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 천사들의 군대가 영원히 기뻐하며 주님의 위엄을 흠숭하오니 저희도 환호하며 그들과 소리를 모아 주님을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히진호와 시몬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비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두 낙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우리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거룩한 신비에 참여한 주님의 백성을 지켜주시어 자비로이 베푸신 영원한 구원을 길이 간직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들에게 축복하시어 길이 머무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